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이 자리에 오신 분들을 환영합니다.
창세기 사십육 장 일 절로부터 이십칠 절 말씀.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약속.
지금부터 본문을 읽겠습니다.
창세기 사십육 장. 이스라엘이 모든 소유를 이끌고 떠나 브엘세바에 이르러 그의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께 희생제사를 드리니 그 밤에 하나님이 이상 중에 이스라엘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야곱아 야곱아 하시는지라. 야곱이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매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하나님이라. 네 아버지의 하나님이니 애굽으로 내려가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거기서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내가 너와 함께 애굽으로 내려가겠고 반드시 너를 인도하여 다시 올라올 것이며 요셉이 그의 손으로 네 눈을 감기리라 하셨더라. 야곱이 브엘세바에서 떠날새 이스라엘의 아들들이 바로가 그를 태우려고 보낸 수레에 자기들의 아버지 야곱과 자기들의 처자들을 태우고 그들의 가축과 가나안 땅에서 얻은 재물을 이끌었으며 야곱과 그의 자손들이 다 함께 애굽으로 갔더라. 이와 같이 야곱이 그 아들들과 손자들과 딸들과 손녀들 곧 그의 모든 자손을 데리고 애굽으로 갔더라. 애굽으로 내려간 이스라엘 가족의 이름은 이러하니라. 야곱과 그의 아들들 곧 야곱의 맏아들 르우벤과 르우벤의 아들 하녹과 발루와 헤스론과 갈미요. 시므온의 아들은 여무엘과 야민과 오핫과 야긴과 스알과 가나안 여인의 아들 사울이요. 레위의 아들은 게르손과 그핫과 므라리요. 유다의 아들 곧 엘과 오난과 셀라와 베레스와 세라니 엘과 오난은 가나안 땅에서 죽었고 베레스의 아들은 헤스론과 하물이요. 잇사갈의 아들은 돌라와 부아와 욥과 시므론이요. 스불론의 아들은 세렛과 엘론과 얄르엘이니 이들은 레아가 밧단아람에서 야곱에게 난 자손들이라. 그 딸 디나를 합하여 남자와 여자가 삼십삼 명이며 갓의 아들은 시뵨과 학기와 수니와 에스본과 엘리와 아로디와 아렐리요. 아셀의 아들은 임나와 이스와와 이스위와 브리아와 그들의 누이 세라며 또 브리아의 아들은 헤멜과 말기엘이니 이들은 라반이 그의 딸 레아에게 준 실바가 야곱에게 낳은 자손들이니 모두 십육 명이라. 야곱의 아내 라헬의 아들 곧 요셉과 베냐민이요. 애굽 땅에서 온의 제사장 보디베라의 딸 아스낫이 요셉에게 낳은 므낫세와 에브라임이요. 베냐민의 아들 곧 벨라와 베겔과 아스벨과 게라와 나아만과 에히와 로스와 뭇빔과 훗빔과 아르시니 이들은 라헬이 야곱에게 낳은 자손들이니 모두 십사 명이요.
단의 아들 후심이요 납달리의 아들 곧 야스엘과 구니와 예셀과 실렘이라. 이들은 라반이 그의 딸 라헬에게 준 빌하가 야곱에게 낳은 자손들이니 모두 칠 명이라. 야곱과 함께 애굽에 들어간 자는 야곱의 며느리들 외에 육십육 명이니 이는 다 야곱의 몸에서 태어난 자이며 애굽에서 요셉이 낳은 아들은 두 명이니 야곱의 집 사람으로 애굽에 이른 자가 모두 칠십 명이었더라.
본문 전체 이해와 본문 해석입니다.
바로는 야곱에게 특별한 선물과 함께 요즘 말로 얘기하면 전용기까지 보내어서 초대합니다. 바로가 초대한 것이니 급히 애굽으로 내려가는 것이 정상적입니다만, 야곱은 이 바쁜 여정 속에서 온 가족 그리고 모든 소유물을 데리고 가면서도 매우 특별한 행동 하나를 취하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특별한 행동 속에 야곱과 모든 가족들을 이집트로 불러 모으신 뜻을 전달하게 되지요. 본문을 살펴보겠습니다. 일 절로부터 칠 절 첫 번째 문단입니다. 야곱이 브엘세바에서 하나님을 만나다. 야곱은 이집트로 내려가는 중에 브엘세바에 들러서 이삭의 하나님께 희생 제사를 드리겠다 그렇게 말을 하고 실천합니다. 여기서 야곱은 헤브론에 살고 있다가 내려가는 남방 쪽에서 브엘세바를 둘러 내려가게 된 것인데요. 왜 하필 브엘세바로 가게 되었는가? 원래 이 브엘세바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만났던 곳입니다. 그리고 이삭도 브엘세바에서 하나님을 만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야곱도 브엘세바에서 하나님을 만나죠. 그러니까 아브라함, 이삭, 야곱 이 세 명의 족장이 하나님을 만난 공통된 장소가 브엘세바입니다. 그런데 특별히 이삭에게는 이 브엘세바가 대단한 의미 있는 장소였지요. 흉년이 들었고 이삭은 이 흉년 때문에 이집트로 내려가려고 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브엘세바에서 하나님께서 이삭을 만나시면서 내려가지 말라라고 말씀하셨고, 우리가 잘 아는 일곱 개의 우물 사건도 이 브엘세바에서 일곱 개의 우물 사건을 만나게 되지요. 따라서 브엘세바는 이삭에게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보호해 주시는 곳이었습니다. 지금 야곱은 이집트로 내려가면서 그 아버지가 만났던 브엘세바에서 하나님을 다시 만나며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고 보호해 주시기를 원하는 마음의 소원을 드리게 되는 것이지요.
그리고 야곱은 하나님께 희생 제사를 드렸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것은 요셉이 살아 돌아온 것에 대한 감사로 하나님 앞에 제사한 것으로 생각됩니다. 왜냐하면 야곱이 요셉이 살아 돌아왔다는 것은 그가 생명을 다시 얻는 구원을 누리게 되는 것이고요. 또 그가 아버지의 품을 떠나 종으로 살고 있음에도 그를 보호하신 하나님에 대한 감사와 찬송이 포함되어 있었기 때문이지요. 그리고 이제 그 자신도 애굽으로 내려가면서 하나님 앞에 희생제사를 드릴 때 그들 또한 구원과 보호를 베풀어 달라 하는 의미를 담았던 것입니다. 그렇게 브엘세바에서 제사를 드리게 될 때 하나님이 나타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야곱을 두 번 부르시죠. 야곱아, 야곱아 이렇게 부르셨는데 이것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두 번 부르시면서 여호와 이레의 언약을 주신 것과 같은 상황입니다. 또 여기에서 하나님은 자기 자신을 나는 하나님이라 그렇게 소개하고 계시지요. 이때 사용된 히브리어는 엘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그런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 야곱이 하나님을 만났던 때가 있지요. 베델 사건입니다. 그 베델에서 하나님을 만났을 때 이곳은 하나님의 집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벳엘, 그때 하나님의 이름을 엘이라고 불렀지요. 그래서 벳엘이 되었습니다. 그러니 그때 만난 하나님이 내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이고 지금 내게 나타나신 하나님인 것을 연결하여 소개하고 있는 말씀이 오늘 본문 말씀이 되는 것이지요. 그러시면서 이집트로 부르시는 이유를 가르쳐 주십니다. 그것은 야곱으로 큰 민족을 이루고자 합니다. 그렇게 말씀하시지요. 하나님의 뜻만 전하시는 것이 아니라 사 절 말씀을 보면 세 가지 약속을 함께 하십니다. 그것은 야곱과 함께 내려가겠다. 그리고 반드시 다시 올라오도록 할 것이고 너는 요셉이 네 눈을 감기게 될 것이다. 약속하시는 모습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급한 중에서도 하나님을 만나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성숙된 신앙인의 모습이 기록된 첫 번째 문단 살펴보았습니다. 둘째 문단은 팔 절로부터 십팔 절입니다. 레아와 실바의 자녀들. 팔 절로부터 시작해서 이십칠 절까지는 야곱의 가족들이 실명으로 소개됩니다.
여기에서 분류가 되는데요. 이 분류는 야곱의 아내들, 그러니까 여기 등장하는 자녀들 입장에서 보면 어머니를 따라 분류되고 소개됩니다. 먼저 팔 절에서부터 십오 절에서는 레아의 자녀들이 소개되는데요. 총 삼십삼 명이 소개됩니다. 십육 절로부터 십팔 절에서는 실바의 자녀들이 소개되고 총 십육 명이 소개됩니다. 여기서 한 가지 놀라운 점은 당시 중동 문화의 전통을 따르자면 여자는 포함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디나도 빠져야 되고 중간중간에 등장하는 그 아내나 딸들도 이름이 빠져야 정상적이지요. 그런데 이 명단을 보시면 디나도 포함되어 있고 또 다른 여자들의 이름도 함께 포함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 모두가 다 야곱 가족이라 소개하시는 하나님 말씀을 읽게 되는 것이지요. 하나님 나라는 이처럼 세상 나라와 다르다 하는 것을 우리는 본문을 통해 확인하게 됩니다. 레아와 실바의 가족들 이야기가 있는 둘째 문단 살펴보았습니다. 마지막 셋째 문단은 십구 절로부터 이십칠 절입니다. 라헬과 빌하의 자녀들. 십구 절로부터 이십이 절에서 라헬의 자녀 십사 명이 소개되고요. 이십삼 절로부터 이십오 절에서는 빌하의 자녀 칠 명이 소개됩니다. 그리고 성경은 야곱의 가족들 총수가 칠십 명이었다 하는 점을 강조하지요. 그러니까 야곱 가족 칠십 명 전체를 소개하기 위해서 하나하나의 이름을 다 공개한 것입니다. 왜 이 칠십 명이 중요하냐면 창세기 십 장에 열방의 숫자를 이야기할 때 칠십으로 소개합니다. 그러니까 온 세상을 칠십으로 얘기했던 것이지요. 그리고 민수기 십일 장에서 이스라엘의 장로수를 칠십 명으로 소개합니다. 그리고 누가복음 십 장에서는 예수님께서 전도대를 세우실 때 그 전도대원을 칠십 명으로 소개하는 것이지요. 이 말은 온 세상 전체를 감당하기 위해 하나님께서 야곱과 그의 가족들을 이스라엘로 세우시는 것이고, 이 제사장 나라를 통해 열방이 복을 받도록 부르신 것을 소개하는 내용이 바로 칠십 명 가족들의 숫자 이름인 것이지요. 스데반은 사도행전에서 야곱의 가족들의 수가 칠십오 명이라 라고 소개합니다. 그렇게 말하는 이유는 므낫세는 시리아 여인에게서 아들 한 명이 있었고 에브라임은 아내의 이름에 대한 소개는 없고 아들 두 명, 손자 한 명이 있었다라고 소개하지요. 따라서 여기에 다섯 명이 추가되어 칠십오 명이라 그렇게 소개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을 이스라엘로 부르시고 만들어 가시더라 하는 내용, 마지막 문단 살펴보았습니다.
말씀을 따라 기도하며 결단해 봅시다.
첫 번째 기도 제목은 우리에게도 브엘세바가 있어야 할 것입니다. 야곱이 하나님을 만났고 하나님의 뜻을 들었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브엘세바가 있게 하시고 주님 찾을 때 야곱이 하나님 만났던 그때와 같이 우리를 불러주시며 만나주소서 기도하게 되는 것이지요. 둘째 기도 제목은 선하신 하나님께서 야곱을 이끄시고 그를 나라와 민족으로 만드시는 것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이와 같이 선하신 뜻대로 우리를 부르시니 우리 또한 하나님의 뜻을 알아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 되어야겠기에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시고 마음을 다하여 동행하는 자 되게 하소서 기도하게 되는 것이지요. 우리는 야곱의 칠십 명을 보면서 열방을 향하여 땅끝까지 복의 통로로 부르시는 하나님을 봅니다. 그리고 우리 또한 사용하여 주셔서 땅끝까지 나가며 하나님을 찬송하는 하나님의 자녀 될 수 있기를 위해 기도하게 되는 것이지요. 땅끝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소서 우리의 기도 제목입니다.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주의 자녀로 하나님을 높이는 우리 모두 되기를 원합니다.